허벅지 안쪽 살을 빼는 효과적인 밴드 운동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밴드 스쿼트. 밴드를 무릎 바로 위 허벅지에 걸고 발은 어깨보다 넓게 벌린 후 발끝은 약간 바깥쪽을 향하도록 한다. 스쿼트하며 내려갈 때 밴드에 맞서 무릎을 바깥으로 밀어내며 내전근을 자극한다. 이. 밴드 측면 이동. 밴드를 허벅지나 발목에 걸고 반 스쿼트 자세에서 옆으로 작은 걸음으로 이동한다. 밴드의 저항을 유지하면서 내전근과 외측근을 동시에 강화한다. 삼. 밴드 측면 누워 다리 들어올리기. 옆으로 눕고 밴드를 발목 또는 무릎 위에 걸기. 다리를 천천히 들어올렸다가 내리면서 내전근을 사용하도록 한다. 사. Standing inside leg lift. 밴드를 발목에 걸고 한쪽 다리를 옆으로 올렸다가 몸 중심선을 향해 천천히 당기며 내전근을 자극한다. 오. Bridge band squeeze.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밴드를 무릎 위에 걸고 힙 브릿지를 수행하면서 허벅지 사이를 밴드에 맞서 조여준다. 꾸준한 유산소 운동과 건강한 식단 관리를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으로 허벅지 안쪽 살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운동을 밴드의 강도를 낮은 것에서 점점 높은 강도로 바꿔주면서 꾸준히 실천하여 건강하고 날씬한 허벅지를 만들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